이렇게.
근데 제가 봤을 때 제 가슴 근육 때문에.
음. 혹시 이런 연습 방법 아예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아이씨, 이상한 거 자꾸 쓰지 마. 거지 같은 거만 자꾸 써.
이거 뺄까요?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연습 많이 하셨어요?
예, 많이 했습니다.
어떠세요? <laughs> 어, 스윙이 그래도 제가 저번에 레슨할 때보다 훨씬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제가 스윙 할 때 손목을 열한 시 하는 거를 중점적으로.
네. 저번 레슨 때 제가 그 부분을 제가 되게 많이 알려드렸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내가 감기면 딱 봐보세요. 손등이 아까랑 다르게 약간 이쪽을 보잖아요.
안 보이죠? 그쵸.
요게 정확한 방향이고.
열한 시 방향으로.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여기서 오른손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돼 있는 게 일단 기본. 백스윙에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포인트. 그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레슨을 해드리고, 제가 그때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문제점이 많지만 <laughs> 어쩜 그래도 많이 개선이 되셨어요.
예. 예. 그쵸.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그 다음 단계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이언 칠 번을 치면서 어, 추가적인 문제점을 파악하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또 연습을 해야 되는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플레인이라 스윙 플레인이라 그러거든요. 우리가 스윙의 궤도라는 게 있는데 그게 진짜 많이 좋아지셨어요. 저번 레슨 때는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위로만 갔거든요. 어, 근데 꼬임이 조금 보이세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힘을 빼는 거 조금 더 근육이 원체 크시니까 힘을 빼는 거 좀 제가 트레이닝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임팩트가 좀 더 원활하게, 그쵸, 가운데 좀 더 맞을 수 있게.
네. 네. 아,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지금은 너무 많이 힘이 많이 있으시니까 그거 제가 좀 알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힘 빼고 좀 스윙도 좀 더 몸하고 팔하고 타이밍이 좀 맞을 수 있게 그 부분 제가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했거든요.
네네, 좋습니다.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공을요 같은 위치에다 계속 놔둘 거예요.
예.
그러면은 멈추지 않고 치시면 되는데, 지금 아까 잠깐 연습하실 때 엄청 막 힘들어 하셨잖아요.
네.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어쨌든 내가 뭔가 힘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하시면 좀 개선이 되거든요.
네.
일단은 공을 한 일곱 개?
네.
일곱 개 먼저 해볼게요. 자, 하프 스윙 정도에서 하시면 되세요. 근데 하고 스윙, 그다음에 바로 백스윙 하고 치고 스윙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드레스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제가 놔둘게요.
네.
자, 가시죠.
그리고 바로 백스윙 너무 빨라요. 천천히, 더 천천히 쭉. 그렇죠. 둘, 다시 천천히 더 쭉. 그리고 다시 쭉 치세요. 다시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보면은 잘 보일 텐데 엄청 힘드시죠? 이거 힘들면 안 돼요. 이거 힘들면 안 돼요. 이거 했을 때 지금 일곱 개밖에 안 쳤단 말이에요.
<laughs> 숨차네요, 진짜.
괜찮으세요? <laughs>
여러분들 유산소 운동 됩니다, 이거. 네. 어, 숨차네요.
그리고 왜, 왜 힘드신 거냐면 이 몸의 이 밸런스가 다 무너져서 쳐서 그래.
네. 네.
이렇게. 그러니까 온몸을 다 쓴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불필요한데.
아.
골프 스윙은 간단하게 말하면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게 골프 스윙이란 말이에요. 회전으로. 근데 이제 나는 뭐 어째 됐건 다른 이제 척추 각도나 이런 데가 다 틀어지다 보니까 되게 힘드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숙여주시고, 자, 하나, 팍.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하나, 팍. 이렇게 되셔요.
오, 씨.
느낌에.
오, 자빠질 것 같아.
네, 그죠? 그러니까 이 밸런스가 없단 말이에요. 아니죠. 지금도 뒤로 치잖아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뒤로 친단 말이에요. 뒤로. 음. 어? 맞았어요. 그렇죠. 이 각인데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어, 이거?
처음엔 이 뒤로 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깨를 뒤로 쳤다는 거죠.
네.
이쪽으로.
아, 뒤로 치고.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돌면 체중이 왼발에 있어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돌았을 때, 이거를 내가 했을 때 왼쪽에 있고, 저 보시면은 체중도 앞에 있으셔야 돼요.
네.
근데 보시면은
아, 왼쪽에 앞쪽.
우리가 임팩트 때는 왼발이 앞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골프 레슨 받으시는 분들은 회전해야 된다는 게 있으세요.
아,
다들.
맞아요, 맞아요.
아, 돌아야, 뭐 허리가 돌아야 돼 생각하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확 이렇게 뒤로.
아,
마찬가지세요. 이걸 하는데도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하잖아요. 벌써 뒤로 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아까 처음 했을 때처럼 밸런스 다 무너졌다. 왜 제가 이거 하는 거냐면 아무리 세게 해도 확 써도 앞에 있잖아요.
네.
이렇게.
그렇죠.
예, 이게 중요하지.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그래서 힘 빼는 연습도 필요하신 거고. 오! 좋아졌어요. 하나, 확 했을 때 그렇죠. 오, 밸런스 좋았다.
요거 아닙니까, 요거?
그렇죠.
어?
<laughs> 근데 우리가 이제 그렇죠.
요거.
이렇게 하체랑 상체를 같이 써야 되니까 어쨌든.
네.
그래서 이게 드라이버나 아이언 치실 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세게 쳐야 되는 건 맞아요. 살살 치는 게 골프 아니란 말이에요. 세게 치는 게 맞는데 이런 걸 다 지켜주신 상태에서 세게 치는 거랑 아까 제가 놔드렸을 때 처음 거는 완전히 다 깨졌어요.
그렇죠. 네.
근데 두 번째 건 그래도 밸런스가 맞아서 치셨거든요.
조금.
아무리 세게 치더라도 그렇게 세게 쳐야 된다.
아.
자, 한 이 주 됐나요? 이 주 동안 열심히 스웨이 나는 거를 연습을 하긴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퍼올리고 계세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퍼올리고 계시고 이 동작 있잖아요.
음, 네.
이 프로들의 이 시그니처 동작인데 이거를 좀 잘못 따라하고 계신 거니까 제가 이 동작을 아예 오늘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스웨이 좀 잡고 갈게요. 일단 스웨이 좀 잡고 가시면은 저번 시간에 한 건데, 오케이. 그렇죠. 자, 그리고 잠시만요. 음. 자, 그리고 이게 하체가 우리가 바로 있잖아요.
네.
여기에 바로 내가 가만히 있었어요. 여기에.
네.
그러면요, 이걸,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준비를 했잖아요. 준비.
네.
백스윙 top에서 준비가 됐다면 준비 땅을 하잖아요. 시작을 하면 시 확 왼쪽으로 튀어나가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돼 있어요.
아, 네.
그럼 이만큼이 또 다시 와야 돼요.
네. 아, 여기도 이렇게 돼 있으면 이만큼 와야 되니까.
가면 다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이게 늦겠어요. 그죠? 내가 스윙이 좀 더 <laughs> 그 프로들처럼 이쁜 스윙이 나오시려면은 여기 딱 준비가 돼 있잖아요. 딱 타이트하게 무릎 라인이 발등 위에. 그럼 여기서 내가 준비 시작하면 시 확 왼쪽으로 바로 이렇게 스타트가 되셔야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스웨이가 중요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는 백스윙 top에서 오른발의 안쪽에 있으셔야 돼요. 힘 전달 자체가요.
음, 안쪽에서.
오른발의 안쪽에 걸리, 오른발의 바깥쪽이 아니라는 거.
네.
그거 저번 시간에 했던 부분 다시 한번 짚었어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는 진짜 음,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 그냥 공이잖아요. 공을 제가 갖고 온 이유가 우리가 공을 던질 때 아래쪽으로 던져야 되거든요.
네.
하나, 둘, 딱 이렇게 던져서 이 모양이, 어, 저는 이 모양이 나왔잖아요. 그죠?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레슨을 할 때도 여러분들 할 때도 레슨을 제가 해드릴 때 많이 하는 연습 방법인데 공을 어떻게 던지시는 거냐면 단순해요.
아, 네.
단순한데 지면으로 던져야 돼. 지면으로. 바닥으로 던지는데 바닥으로 던지려면 이렇게 하면 던질 수가 없겠죠.
지면으로. 네. 그쵸. 네.
당연히 그죠?
아,
그죠, 그죠. 이렇게 해야지 던질 수 있겠죠.
네.
근데 이렇게 되시니까 던질 수가 없잖아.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자, 백스윙 가셨다가 천천히 해보세요. 살살. 그렇죠. 했을 때 보시면은 그렇죠. 지금처럼 요렇게 던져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이 팔로스루까지 한번 가보세요. 천천히 해보세요. 백스윙 가셨다가 둘 던졌을 때 그렇죠. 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팔로스루가 지금처럼 돼야 되는데 너무 좋다.
아, 네네네.
어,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할 줄 아시는 건데 처음에 원래 하셨을 때는 그죠?
네. 이렇게
이런 느낌이었겠죠. 음, 그래서 공을 못 던진단 말이에요. 예.
우리 방이의 손날치기랑 비슷하네요.
공 때문에 그런 건데 이렇게 친다는 거죠. 이렇게 손 날로 들어오세요. 항상 손 날로. 대고 있던 포인트가 임팩트예요. 방금이 원래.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중요하신 거는 힘 전달 자체가 내가 힘을 쓰는 것 자체가 좀 더 아래쪽이라는 거.
네. 네. 아래로.
네.
아래로.
원래 나는 위, 원래 나는 위니까.
아, 네.
그것만 좀 기억해 주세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몸에 힘 빼고 공만 보고 막 때리려고 하는 그런 것보다는 좀 부드럽게, 예, 접근.
네. 진짜. 네. 맞아요. 스피드, 그러니까 세게 치는 건 맞아요. 근데 스피드로 세게 치셔야 되는데 뭔가
네. 그쵸. 힘으로 찍어 눌러 공을 부수려고 하는 약간 토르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골프는 스피드.
좀 더 골프를 잘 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스윙닥터 김남기 프로님 채널로 들어오시는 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게 훨씬 더 이, 더 전문적으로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뭐 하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저희가 그때 스텝이 있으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상 안전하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방탄 골프티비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